어, 사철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곡이에요. 근데 이 사철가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관객들하고 같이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손을 이렇게 올리면 추임새를 좀 해주세요.
네.
대답이 없네. <laughs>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산저산 꽃이 피고 좋습니다. 분명코 봄이로구나.
얼씨구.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구나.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
얼씨구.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안겨 흔들 쓸 데 있나.
으. 얼씨구.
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얼쑤.
비가 가도 여름이 되면 소금 방초 승화시라.
얼씨구.
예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달로상풍 요란해도 최저 얼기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얼씨구. 좋다. 아, 으.
겨울이 돌아오면 광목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될 같으면은 월백
으.
설백 천칠백 허니 모두 다 백받아 버시로구나.
좋다.
모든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으. 얼씨구.
고화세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좋지.
인간이 모두 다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억이로구나.
으, 얼씨구. 아이씨구.
사후에
으,
안반진수 부려 생전 일배주만 또 못하느니라.
좋다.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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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으,
세월아 가지 마라.
음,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끝끝거리다 해랑 매달아 놓고 북극 투식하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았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으, 음, 으.
그만 묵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지내봅시다.